네, 반갑습니다. 케이피유어스 박무웅 대표입니다. 예, 오늘은 캡처원 사용 팁, 어, 사진에서 워터마크를 삽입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네, 캡처원에서 워터마크를 이렇게 넣는 방법은 네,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원하는 대로 글자, 텍스트를 삽입하거나 지금 회사 로고나 내가 원하는 그 로고 또는 이미지를 이렇게 삽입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워터마크를 삽입하는 방법은 네, 이 도구 탭에서 맨 끝에 처리 탭으로 가시면, 프로세스 탭으로 가면은 예, 처리 방법이 이렇게 기본값이 이렇게 기본으로 돼 있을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제이피지나 뭐 피엔지나 피에스디, 티프를 선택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맨 마지막 열에 워터마크라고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워터마크 누르신 다음에 내가 만약에 텍스트를 한다. 기본값은 당연히 없음으로 되어 있겠죠. 그래서 텍스트를 넣어서 자, 여러분이 원하는 글자를 쳐보겠습니다. 한글로 케이피유어스라고 치고 크기는 픽셀 단위로 해서 내가 불투명도 넣고, 예, 폰트도 넣을 수가 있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배율도 넣을 수가 있고, 또는 이제 영어로도 케이피유어스라고 넣고 이런 식으로 넣고 폰트를 폰트나 컬러를 여기서 컬러도 넣을 수가 있고요. 그래서 폰트도 내가 원하는 색의 폰트를 이런 식으로 넣어줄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러면은 다음에는 예, 이미지를 넣어 보겠습니다. 이미지는 자, 이미지를 넣고요. 여기다 요 아이콘을 넣어서 여기에 내가 원하는 피엔지 파일이나 뭐 제이피지 파일 같은 거를 이미지 파일을 여기다 드래그만 해주면 돼요. 그래서 지금 케이피유어스가 되어 있는데 다른 로고, 페이지원 클럽 로고를 넣어볼게요. 그래서 페이지원 클럽 로고를 이렇게 이미지 파일을 이렇게 드래그 해 놓으면 자, 이렇게 이미지가 뜨게 됩니다. 그래서 내가 불투명도를 해주고 자, 배율을 넣어준 다음에 원하는 위치에다가 이런 식으로 넣어주면은 불투명도가 나타나고, 예, 이런 식으로 내가 넣어줄 수 있는 거죠. 그러면 다른 썸네일에 다른 사진들도 이렇게 나타나요. 그 만약에 이제 내가 예, 지금 이미지에 따라서 뭐 잘 보이는 게 있고 잘 안 보인다 그랬을 때는 이제 뭐, 뭐 살짝 이런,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내가 여러 가지 뭐 버닝을 할 수도 있고요. 또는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약간만 살짝만 이렇게 준다든지 이렇게 해서 레이어를 줘가지고 약간 노출을 어둡게 해서 예, 뭐 이런 이런 내, 내, 내 로고가 눈에 띌 수 있게 약간 밑에를 어둡게 해준다든지, 그거는 이제 뭐 예, 도드라지게 하는 거죠. 자, 그래서 다시 한번 설명드리자면은 내가 원하는 대로 예, 이미지 로고가 있으면은 이미지 파일을 이렇게 드래그만 하면 된다는 거. 그래서 보통은 이제 사진이 예, 피엔지 파일 같은 걸 넣어서 그래서 확대했을 때 이런 이미지, 지금도 이거 피엔지 파일이 작으니까 이런 식으로 이제 사진이 이미지가 깨지지 않습니까? 이런 것도 잘 보, 보셔야 돼요. 그래서 파일의 용량이나 이런 부분들이, 예, 예를 들어서 다시 한번 다른 로고를 넣어보죠. 저희 케이피유어스 로고를 피엔지 파일을 이렇게 넣었을 때, 그래서 적당하게 다시 한번 배율을 조절을 해주고요. 위치나 이런 거를, 그래서 크기가 너무 크지 않습니까? 그래서 네, 그래서 사진을 확대했을 때 이런 파일이 깨지지 않는지, 로고가 사진과 함께 깨끗하게 나오는지를 이렇게 체크를 해 하신 다음에 예, 이미지를 넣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불투명도도 적당히 여러분께서 원하시는 대로 워터마크를 예, 가운데다 넣을 것인지 이렇게 가운데다 넣을 것인지 어, 여러분들의 웹사이트에 또는 한쪽 구석에다 이렇게 디자인을 해서 넣을 것인지 여러분께서 선택하실 수 있겠죠. 예, 그럼 오늘 이미지에서 워터마크를 삽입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 유익한 팁으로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케이피유어스 박무웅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